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힘을 다하여 수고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9장 10절 말씀 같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전도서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힘을 다하여 수고하라, 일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됐죠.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이 우리나라 성경이 일을 얻는 대로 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 뭐냐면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일을 발견한 대로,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일을 발견한 대로. 이것은 우리가 일, 노동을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관점 중에 하나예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소명이라고 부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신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노동을 하잖아요. 어떤 일들을 하잖아요. 이것은 단순히 내가 선택해서 무엇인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으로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점들을 잘 가져야 됩니다. 단순히 내가 일을 하는 이유가 뭐냐? 먹고 마시고 살기 위해서, 정말 이 땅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소명으로 맡겼다라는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소명의식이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소명의식을 갖는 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내게 맡겼잖아요. 그럼 그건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에요. 정말 주부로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잖아요. 이 삶 자체도 어쩌면 무료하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같죠. 의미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 일 자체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 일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맡기신 거죠. 그렇다면 그 일이 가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있어서 늘 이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이신가, 내가 오늘 하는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이신가를 기억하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렇게 힘을 써서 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힘을 써서 일해야 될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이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느니라. 이 스올이라는 표현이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데 이 스올은 어디냐면 인간이 죽으면 죽음 이후에 가는 곳이 바로 이 스올이. 따라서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다르게 말하면 내가 언제가 죽을 텐데 네가 죽게 되면 더 이상 뭐가 없다고요? 일을 할 필요도 없고 어떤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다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언젠가는 죽잖아요. 아니, 죽음이란 게 언제 찾아올지 모르잖아요. 아니, 생이 짧잖아요. 정말 우리 생이 짧고 이 생이 있는 날 뭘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힘써 일하라는 거예요. 언젠가 일하지 못할 날이 속히 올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힘써 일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여러분, 시편 23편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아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시인데 시편 23편 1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참 재미있는 것은 보통 시나 구약시대 때 하나님을 비유할 때, 하나님을 비유하거나 어떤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떤 은유법을 사용할 때 위대하고 크고 강한 것, 예를 들어서 하늘이나 산이나 넓은 바다나 이런 것에 비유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시편 기자는 뭐에 비유하고 있어요? 인간의 직업에 비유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인간의 직업에 비유하냐? 왜 하나님을 직업인으로 비유하냐는 거예요. 이게 가장 사랑받는 시편이잖아요. 근데 가장 사랑받는 시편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일하시는 분으로 소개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에 대한 이해에서부터 나오는 거죠. 성경을 처음 피면 제일 먼저 어떤 기사가 있습니까? 창조에 대한 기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셨다. 다르게 말하면 성경에서 제일 처음으로 표현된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역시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서 일하는 거예요. 사실 이 노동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자 축복인 거예요. 물론 인간이 타락한 다음에 이 노동이 우리에게 짐으로 다가왔지만 원래 정말 하나님께서 이 노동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정말 이 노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리신 기쁨을 누리고 닮아가길 원하셨던 거예요. 특별히 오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이라는 표현을 보면 이 목자란 직업은 요즘은 어쩌면 목가적, 낭만적으로 보일지 모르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보편적이었고 평범한 보편적인 직업이었고 또 보잘것없는 직업이었어요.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굉장히 비천한 직업이었어요. 정말 인기가 없고 사회적 보상도 적고 천대받고 멸시당하는 직업이 뭐예요? 이 목자라는 직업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뭐에 비유한 거예요? 아주 보잘것없는 직업인에 비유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직업이었다면 우리가 어떤 직업이냐, 내 직업이 무엇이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일하냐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모든 직업은 존귀한 거예요. 하나님의 목자였는데 내가 정말 보잘것없는 일을 한다? 내가 정말 주부다? 내가 너무나 평범한 일을 한다? 내가 단순히 그냥 어떤 물건을 파는 그런 단순한 판매원이다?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이렇게 비천한 직업인이신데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소명이고 이 소명을 우리가 성실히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일을 할 때 이 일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맡기신 것을 기억하고 정말 일할 수 없는 날이 속히 올 것이기 때문에 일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이런 얘기 듣죠. 은퇴하면 늙는다. 은퇴하면 늙는다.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은퇴한 다음에 은퇴를 하자는 사람이 그러면 인지 능력이 현저하게 저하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육체적으로도 마찬가지죠. 65세 이후에 일을 계속하는 사람이 계속하지 않는 사람보다 건강할 확률이 3배나 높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일을 계속한 사람이 일을 계속하지 않은 사람보다 심각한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절반가량 적다는 거예요. 사실 일이란 게 우리에게 어쩌면 짐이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 언젠가 언제 내가 이 일로부터 자유로워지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일은 우리의 삶의 생의 의지와 기쁨을 유지하는 수단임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은퇴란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여러분 은퇴란 단어도 아시죠? 이 은퇴란 단어 재밌는 게 영어로 하면 retire예요. 다르게 말하면 타이어를 다시 깔아 낀다는 거죠. 어떤 일을 하나 중단한 거지 내가 하는 일 자체가 사라졌다는 게 아니에요. 다르게 말하면 늘 우리는 뭐예요? 끝까지 일하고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직업인으로서 내가 일하겠죠. 그럼 내가 언젠가 이 직업을 내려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그때가 되면 또 다른 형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끝까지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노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또 이번 한 주간 우리 일해야 되잖아요. 사실 우리가 일이 우리에게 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늘 기억할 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이 일을 맡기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도 성경은 비천한 직업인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목자라는 평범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목자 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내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하루하루 하나님 맡기신 일이다 생각하고 성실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이게 평생 지속되지 않습니다. 언젠가 우리는 은퇴할 때가 올 거예요. 정말 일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일했으면 좋겠고, 정말 우리가 나이가 어떻게 되건 내가 직업이 그만두건 안 두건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사명을 다해서 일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